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끝까지 의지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완전한 차원을 깊이 있게 밝혀주는 책인데, 이사야서는 크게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다룬 뒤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회복을 통한 위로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반역한 백성들을 벌하셔야 하지만 이후에 다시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개별 나라들을 향한 심판을 경고하신 뒤에 오늘 본문으로 시작하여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에서는 세계 전체를 조망하며 심판의 선포와 성취, 그리고 그에 따른 심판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손을 들어도 그 심판을 받아야 하는 자들이 그 손을 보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심판의 상황이 주변에 일어나고 결국 심판의 손을 들어도 그들이 그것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으로 문제인 것입니다. 막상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야 하고 그 손을 보아야 하는 자들이 그들의 귀를 닫고 그들의 시선을 다른 곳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의 열성을 보게 되면 그들이 부끄러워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드신 손을 그들이 애써 외면하였다 하더라도 그 드신 손이 행동할 때에 그들은 자신의 어리석었던 행동을 부끄러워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손이, 그의 백성을 위한 손이 그 대적자들을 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며 이스라엘의 모든 일도 이스라엘 자체를 위하여 이루신다고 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단 한 가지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모든 일을 행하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대적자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온 인류를 향한 심판이 선포된다 할지라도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으로 선명한 빛과 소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열심을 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이 절망 가운데 깊숙이 빠져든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손을 바라볼 수 있는 이유 역시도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다 돌보시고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는 너무나도 놀라운 고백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이 다른 세속 권력들의 자신들을 관할하였지만 그들은 어떻게 하겠다고 합니까? 그들은 오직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 사사시대를 거쳐 왕정시대에 이르러 패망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무력으로 눌림을 당했고 그들은 권력 앞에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강요받기도 하였고 그들의 왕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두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오직 주만 의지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이름만 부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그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그의 열심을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 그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그렇게 하시겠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이 그 일을 행하시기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열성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의 뜨거운 마음을 드러내실 때 우리도 그를 향한 순결한 믿음으로 반응하길 바랍니다. 우리 역시도 어떠한 시련과 아픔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만 붙잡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을 생각하며 끝까지 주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